생각해라, 그거.
아, 저기!
폴 때 바꿨어.
리벤지 샷.
밖에 조심해봐.
반응 되나, 개새끼야!
뭐야, 머리 왔다.
저 다클.
근데?
와, 또 유튜브 찍으려고.
삐 가자, 삐 가자.
아니, 뭘 유튜브 각이야. 라플들 답답해서 어쩔 수 없었어.
꼴망아.
아, 투쇼. 나 니 컴퓨터 바꾸니까 마이크.
야, 정말 먹었다, 정말 먹었다.
투쇼,
야, 맞은 거 없어.
야, 2층 봐, 2층 봐. 내가 숏 갈게, 랭카야.
패스, 패스, 패스 한 대.
머리만, 머리만, 머리만 막아, 머리만, 머리만.
나도 A 같이고, A 같은데.
머리폭 안 맞았어. 이거 아, 녹디, 녹디.
머리. 2층 봐야 돼.
야, 쇼답돌, 쇼답돌까지.
아, 한 대, 녹디 한 대.
머리 둘.
아, 머리도.
머리, 머리. 머리 피.
머리
오.
몰라. 나 하나 몰라.
정말 둘.
야, 정면돌, 정면돌, 셧업. 패스, 패스, 라플, 패스, 라플, 패스, 라플.
패스 때.
머리 한 대. 머리 필.
어디서 머리 필.
포, 어디 포, 어디 포.
정말 존나.
아, 랭카야, 집중 안 해?
야, 셔도받 찐다, 셔도받 찌고 짝방으로 간다.
아, 근데 나한테 깜폭인 줄 알았네.
짝방으로 갔어.
야, 쌌다, 방금. 봤나 본데? 똑같다.
와, 썰마, 진짜 너
나이스 와, 뭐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근데 나 어디 봐야 되지?
쇼 보시면 돼요.
쇼파.
아, 네. 네, 얼음님.
나 대답 안 했는데. 누가 내 얼음이면서.
야, 너 핸드폰, 야, 컴퓨터 바꾸니까 목소리 바뀌었다, 형사야?
그니까, 맞지? 내 목소리 좀 더 좋아지지 않았어?
어, 족같았는데?
맞지? 씨발 새끼야.
막자. 막자, 이 개새끼들아.
막자의 얼음아.
잡았어, 한 대.
잘 봤어?
아, 한 대, 한 대.
오케이. 나 매박 갈게.
폭 까봐, 그냥.
방귀 크리야?
발포 까보셈.
아, 너 아직 타이밍 있어. 40초야. 아, 괜찮아.
비각해.
이거 포.
아, 진짜 이 새끼.
앵글
삐똥 보라.
2층 봐줘, 2층 봐줘. 나 바로 와.
야, 이거 홀 안 보이는데?
이거 다운.
너희 개급포, 개급포.
홀 안 보여, 홀 안 보여. A 볼게, A 볼게.
어. 나이 갈게, 그냥. 머리 한번 봐볼래?
삐 찍는 중.
2층 몰라?
삐스나 조심해요.
그냥 3mm 진짜.
머리빵 하나 깎게.
있어.
나이스, 나가.
난감해, 난감해, 난감해.
아, 정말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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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 천하, 정말 천하, 정말 천하.
아, 헷갈 봐. 삐롱, 삐롱, 삐롱한데.
천천히, 천천히.
아, 뭐야!
아이고, 피자치
아, 왜 죽어.
나가나래랑
달방클.
아.
왜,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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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 난가, 달방 난가.
나가나래랑 달방이 얼음냥 달방이.
나 삐끗으로 갈게.
달방 난가. 삐 가봐.
내가 이거 얼음냥 거 찍을게.
라플 40이야, 라플 40이야.
한 발.
여기 가도 될걸? 없을걸? 없을걸, 그 위야?
B 들어갔나 보다. 야, 바닥설,
폭탄이
살았다, 형.
바닥설.
설치됐습니다.
야, 살아내.
나이스, 설안했다.
잘 됐어.
친구가 되겠다.
달방클, 달방클.
아, 2층 조심, 2층 조심, 있어, 2층 조심.
얘.
갔다, 질렀다, 질렀다, 이거. 같이 나도 2층으로 갈게, 그냥.
개끝 오는 거 생각해봐. 와리 되게, 반개 되게 볼래, 그냥?
댓글 없다. 야, 3기,
야,
3기,
3기, 3기, 4기,
2.5, 3.5,
3기, 형.
4기.
3.5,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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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2층에 사기포.
사기. 사기.
사기 4철 4철 4철.
일각으로, 일각으로.
아, 이걸 왜 먹어, 오르마.
살려준 거야.
아니, 내 건데. 아니, 이렇게 먹으면 미워할 거야.
돌았나 진짜.
씨발, 옆에서 목소리 듣는데 턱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야, 한경아, 왜 나대?
전노 주실래요?
술 먹고 하는 거 아니지?
격자
한잔해요.
기억한다고요?
어.
아, 격장이 봐줄게.
발폭대기 하면 이거 B 한번 봐주세요. 발폭대기.
홀대가.
까달라고 말 좀.
격자 불편하지?
어. 이거 격자 찾았다.
발폭감.
몰라 이제 몰라.
됐다, 됐다, 됐다. 야, 너 피해, 잠깐만 피해. 피해,
아, 쌍둥이 못 가 있어? 2층 쌍둥이
1층 쌍둥이 보고 나 4철이야, 4철.
깜찍이 다운.
20당. 얘 삐는 줄 알아.
라일이 꺼져, 병신아.
이 통만 사운드 없어.
잠깐, 야, 사운드 잘 됐어.
삐롱 푼다, 삐롱.
삐롱 있다. 삐롱 클.
삐롱 클.
삐롱 먹었어, 삐롱 먹었어.
숨어 있는 거.
야, 얼음아이 여는 거 조심해.
야, A, A, 얼마 해줘.
에이.
난간, 삐끗 난간, 삐끗 난간.
에이 뚫리겠나? 아.
가로등. 가로등.
야, 분리해.
안 불려야지, 내가 하는데.
아, 떨어졌다.
나가, 나가, 나가.
난간낙하에 삐끗, 난간낙하에 삐끗. 라일한데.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아, 노노노노. 야, 삐끗.
이거 포.
삐끗 필 다운에.
아, 내가 왜 맞아, 씨.
삐끗 난간 다운.
미션 성공.
족밥이지, 그냥.
얼음형, 얼음형.
야리냐? 라일이 핵.
총이 안 맞아서 못 살겠어요.
뭐라고?
총이 안 맞아서 못 살겠어요.
그냥 해 이 개새끼야.
얼음이 오늘 멘탈 강한데 뭐하냐.
전노 가면 다 전노.
알았어.
그냥 잡아 이 개새끼야.
쫄만 형 전노.
오케이.
박스 쳐요, 박스.
홀대가 안 보인다. 나 이거 1문샷 할게, 얼음아.
야, 우리 전녹이야?
어.
어. 와레 주는 거 조심해, 또.
아, 백창이야.
스나 싸움 3만 대 1이니까 걱정하지 마.
어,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나 그냥 1문샷 바로 해도 돼?
삐네파.
어, 알겠어. 나 1문벽.
삐고. 들켰다.
진짜 형 가지 마요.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삐고.
삐고 간다.
어, 뺏쳤어요 정말.
야,
싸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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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반샷.
와리클.
에이 뛰었어.
몰라, 패스 몰라.
일단 3기포, 3기포.
쪼진마.
안 맞아, 안 맞아.
집에 들어온 거 없어.
쇼다, 쇼다.
삐고 안 맞았다.
삐고.
쇼다 필.
백창 봐, 백창.
패스 필.
백창.
어.
아, 패스 없어, 패스 없어.
삐꼬 포.
어, 알겠어.
삐꼬 돌, 삐꼬 돌, 삐꼬 하나 더, 삐꼬
앵글서 봐, 앵글.
나 B 갈게.
하나 더 이거.
앵글,
A 다, A 다
와리야.
앵글 봐.
필이야.
아,
A 봐줄게.
아니.
정면스나 필 40. 어, 미안.
삐고 피오시. 아, 진짜. 삐고 말고, 말고.
삐꼬 들어왔다, 삐꼬 들어왔다. 삐꼬 한 대, 삐꼬 한 대.
있다.
되겠다.
삐고 피오시 있어. 삐고 피오시야.
야, 스나 피 40.
야, 삐꾸세요?
야, 삐꾸 P55. 삐꾸 P55에 관계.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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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개끝 또 필.
야, A 먹는다, A 먹는다, A 먹는다.
개새끼들아.
A 설대 스나, A 설대 스나.
숨어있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앵글 서지.
미션 실패.
진짜.
아비.
레드팀 승리.
와, 스나가 정말 잘하는구나.
아, 나 너무 2층만 보고 있었어.
어, 앵글 서지. 나 말했었는데.
B 나갈게.
2층 하나 올 줄 알고, 아.
까비.
아, 진짜 죄송.
나가 탔어. 아니, 밑으로 짤 때 밑에 절대 안 오더니, 처음 위에 쳤는데.
정말 라플. 정말 클.
삐롱클. 전화에서 삐롱클.
홀닥 다운에 홀닥 하나 더 허니 한 대.
전화에서 삐롱클이야.
존나 못 쐈다.
전화에서 삐롱클.
이거 방 볼게.
전화에서 삐롱클.
똘마.
잠만스나.
쇼답, 쇼답, 쇼답. 패스, 패스 한 대. P45, 패스 P45.
늦었다, 이거.
아, 다리가 정면 스나까지.
삐롱클, 삐롱클,
머리.
나 창수, 나 창수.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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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머리. 에이, 에이, 많다, 에이, 많다, 에이, 많다, 에이, 많다.
정면 스나
머리 빼고, 머리 빼고, 머리 빼고.
에이, 보는 것만 셋이야, 보는 것만 셋이야. 야,
머리만 봐. 나
나 간다.
파다마 P40.
창수야, 나 창수.
파다마 P40이야.
어디 포, 어디 포.
나 창수.
그렇고.
왼벽, 왼벽 퍼니.
정면 클인데?
쇼다 퍼니, 쇼다 퍼니, 쇼다 있어.
나
머리필 보는 중.
허니가 P40짜리.
창수, 나 창수.
걔 하나 P40짜리 무슨 거 같은데, 스나?
쇼디 한 거 같은데, 머리 다운. 에이, 클, 에이, 클, 에이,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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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필다운, 필다운, 필다운.
에이, 클, 에이, 클.
삐조심, 삐조심, 삐조심.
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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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었어.
에이, 클.
나 방이야. 야, B 점프, B 점프 들어온다.
삐꼬포 바로 밀어봐. 포기 있으면 렌카야.
B 점프 들어왔어, B 들어왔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일기포 가야 돼.
삐고 들어왔다. 아, 한개
전난 아래, 전난 아래, 전난 아래 삐꼬, 전난 아래 삐꼬.
싸 조심, 싸 조심, 싸 조심.
전난 아래 P40에 1기 삐꼬, 삐꼬. 1기 P40에 삐꼬.
1기 P17 따랐다.
야, 1삐꾸 한 대.
13 따랐다, 14.
1문인가? 어디야? 누가 샀어?
삐꾸
몰라, 아까도 한 대 맞았는데 삐고.
삐꼬 같은 거 같은데? 삐꼬 가서, 아,
삐꾸 따길.
내가 사람
1기가 삐꼬 같은 거 같은데?
벙커, 벙커, 벙커 라일, 벙커 라일.
스나 몰라.
아, 삐꾸 피따길이야, 진짜.
스나는 몰라. 전난 아래.
전남로.
진짜 피따길이야.
B급 다운에.
나이스.
일기, 일기, 일기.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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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스나 몰라. A, 스나
나 하나 몰라.
일기랑 삐꾸.
A인가 본데? 스나 지금까지 안 보니까?
삐꾸라고 일기랑 삐꾸, 일기랑 삐꾸.
삐고, 삐롱.
아, 존나 짜증나.
설한다, 설한다, 설한다. 스나 인코스 조심해.
설하겠다. 까비.
미션 실패.
아이고.
레드팀 승리.
아, 아깝다, 이거.
아, 이거 피가 네 대인데.
나
그걸 다 때려. 아니구나.
아, 한개폭 가고 왔어, 병신 새끼가.
롱 같이 먹어줄게.
조스나.
어.
아, 얘 막으면 되는데, 이라 깝이다. 나이스.
나이스. 정면 스나, 정면 스나.
나이스, 가다름.
관계패.
홀대가. 정면에 홀대가. P46. 라일 P46. 라일 P46. 나이스. 달방 조심. 아, 얘 P4지다. P4지. B롱 조심.
이랑
B롱클, B롱클.
싹방, 싹방 한 대.
호리코 왼쪽, 호리코 왼쪽, 호리코 왼쪽.
왼쪽인가? 왼쪽, 왼쪽 한 대. 왼쪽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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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먹어, 먹어. 올필이다. 먹어, 먹어. 올필이야, 필.
개새끼야!
포트리스, 호리코 온다.
포트리스.
아, 총알 안 나가, 뭐야?
야, 난시로, 난시로, 난시로.
난시, 난시, 무조건 난시.
똘마가 왜 쏘냐.
개피야, 개피.
미션 성공.
그렇지, 그런 거지.
블루팀 승리.
안전하게 하자.
더 이상 못하겠다. 너 막죠? 일로.
딜다, 씨발. A에서 죽은 기억이 없는데.
그니까, 이거 B똥이야, 이거.
아, 이거 B 누구 때문에 죽은 거야?
아, 이거 똘망이 똥 오죠.
연캐 살렸어. 네, 파이팅.
저만 몰라.
아, 오늘 내가 안 되네.
저 앵글? 아, 앵글 한번 서주실래요?
앵글 긁어보자.
아, 저 앵글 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앵글 볼게. 앵글 볼게.
근데 이거 쳐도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나 1문쇼.
가만있어. 아줌마도 빨리 깔 거야.
나 1문벽 폭대기. 개급폭 알지?
어, 빼창.
알아, 알아.
그래도 폭 많이 쳤다. 와, 근데 폭을 절대 안 맞냐? 아, 저 앞놈 볼게요.
나 입구폭.
아니, 내가 왜 손대를 봐야 되지?
뭐야.
자존심 상하네. 생각해볼게.
나 입구 폭대기.
나.
폭.
피폭.
삐꼬 포. 이기포 빠졌다.
우리 B폭 깠나?
네, 깠어요.
하나 갔어, 하나.
아, 나 4개에서 와리 봐줄게.
폭 까도 안 맞을 걸요, 지금은.
빨리 자, 이래, 개만, 개만, 도와줘.
하나.
몰라, 패스 몰라.
야, 30 탔다, 30, 30, 30. 안 나왔어.
자판기. 자판기.
30 안 나왔는데?
좋았다.
삐꼬 포. 삐꼬 다운, 삐꼬 하나 더.
아, 나왔다. A다,
나이스.
수단 몰라, 수단 몰라.
A.
2층 안 봐, 2층 안 봐.
쇼딘, 쇼딘, 쇼딘.
아니, 터졌다. 아니, 2층.
2층 안 봐.
저 아래, 저 아래, 아래, 말했다, 말했다.
쇼딘 필. 아, 뭐네들야, 필.
어디야?
섀도우 필, 섀도우 필.
나온 거 몰라.
진짜.
아, 니가 짰다.
닌자 피따길, 닌자 피따길. 머리, 머리, 머리,
일단 다운.
머리스나.
머리. 아, 설까, 설답스나, 설답스나.
나 홀로 할게, 홀로. 나 홀로 할게, 홀로 할게. 천천히, 천천히.
설답스나, 설답스나.
나 홀로 할게, 홀로.
닌자, 너 클리어 나오겠다.
나 필, 우리 어디야?
닌자 클리어 나오겠다.
나 홀, 나 홀.
닌자 1문인,
아, 컨디나.
아, 컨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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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사.
컨디, 컨디, 컨디.
나 봤다.
나 필인데?
컨디 안 보인다.
홀로 간 것 같은데?
아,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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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야, 설대에서 뒷강, 뒷강, 뒷강.
설대 직강에서
머리
설대,
니은자 쏜다.
본다.
설대. 이거 니은자 가면 먹어도 돼. 설대 안 먹어도 돼. 설대까지 먹어도 돼.
기다릴 걸 그랬다.
니은자 절대 안 봐. 니은자 절대 안 봐.
설대 봤다.
그니까 한번 선사에 나오는 거지. 나왔다.
다 떠났다.
다시 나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타이밍.
오!
나이스.
와.
오, 갓돌망.
서든 타이밍인가, 이게.
나이스. 랭카 형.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한경이 째를 미치래, 이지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저밥 새끼가.
나도 막 지키네. 이렇다면 끝?
아, 한경아, 턴 맞을래?
어. 옛날에 신비 아니잖아. <laughs>
나한테는 말이야, 어?
야, 한경이 과거 사진 보내준다.
얼마나. 니 왁구를 생각해. 키도 조그마한 새끼가.
야, 와꾸 잘생겼는데?
그니까, 왁구는 괜찮아.
<laughs>
<laughs>
컨디 예샷, 컨디 예샷.
1대 한번 할까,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형님.
제가 먼저 할까요? 님 먼저 할래요?
제가 먼저 할게요.
에이.
야, 컨사이.
아니, 나 예샷 맞았어.
실각 빠졌다, 실각 빠졌어.
어이가 없네, 씨. 원혁이!
아, 머리 필, 머리 필.
아.
컨디션 필, 컨디션 3mm, 3mm.
컨디셔너.
3mm 두 대. 4호도 다운에 3mm 스나.
뺄게, 뺄게. 나이스. 혼자야, 혼자야, 혼자.
아래
아, 쓰리깡까지, 쓰리깡까지.
셀까, 셀깡에 개끝에 사기, 개끝에 사기.
스나 빠졌어. 스나 빠지고 쓰리깡.
댓글.
잘.
나이스.
에이, 일단.
사기, 라엘이었어.
상계, 상계, 상계.
3기, 3기, 3기,
아니, 상계, 상계.
3기 라엘.
3기.
3철, 3철, 3철. 나이스 개크포, 나이스 개크포.
좀 짧다. 나이스.
어이구.
염나코 P70에 일몬이
아,
나오겠는데?
스나, 이제 일몬이, 일몬이, 일몬이.
일문인, 이제 일문인, 이제 일문인.
언더고.
이제 개끝.
무조건 꽁플, 무조건 꽁플.
이걸.
우리 설, 역설이다.
잘 안 하면 좋아.
응.
이거는 딸 운명이다, 뒷값. 와!
왜 뒤돌았지, 쟤?
승리.
아, 역시
내 빙.
여기 왜 보냐?
갑보리님.
그니까, 보고 뒤돌아야지, 안 보고 뒤도네.
아, 근데 나 왜.
나이가 땅이 근데.
아, 이래서 아이보리, 아이보리 하는구나.
불량한 로 먹자.
오케이. 얼음아, 너만 믿을게.
세이버에서 엑설이다.
나 굴비 정말 먹는다. 개세이더라.
저 새끼 왜 저러.
아, 녹티산, 녹티산, 아직도 녹티.
이렇게 똑같아.
맞다.
했어, 나이스.
필.
나이스. 와.
투셔.
까비, 투샷에, B1, 2, 3, 아, 중성합, 중성합, B 중성합.
아.
와리 B.
A 가자, A 가자, A 가자, 그냥 A 가자.
오케이.
투샷에 중성합이었어.
나 two shot 잡을게.
아니야, 패스샷 해서 두 명이면, 오케이.
투샷에 중성합이었어.
Two shot 잡을게.
다음에 별풍선 100개.
왜 써?
맞다. 시각에, 아, 초시각이라 그거.
아, 저기!
홀 체크 꽁플.
Revenge shot.
와.
백피 조심해봐.
와.
반응 되나,
와.
뭐야, 머리 왔다, 머리 왔다, 머리 왔다, 머리 왔다.
개새끼야!
와.
저 다클.
나이스, 피로 돌릴래?
나올 것 같은데? 홀?
와, 또 유튜브 찍으려고. 아.
홀클리만 째보실? 이거 내가 삐갈게.
아, 홀 째봐. B 가자, B 두 가자, B 두 가자.
아니, 뭘 유튜브 각이야. 라플들
아.
B 두 가자.
답답해서 어쩔 수 없었어.
먼저 들어갈게요, 형.
와, 진짜.
어.
알아서 해봐. 알아서 해줘.
B폭 있지 않냐?
두 명 잡았다.
바닥 어딘데?
형, 안 보이는데?
사철, 사철, 사철 있었어, 사철.
포. 후방이야, 후방. 3기 아니면 4기 아니면
후하게.
자기 아코스, 자기 아코스.
나 엇박 볼게.
3.5, 3.5, 필, P40,
근데 P, 형, P
이렇게.
40, 40.
아니,
3.5, P40.
피, 자기 필, 자기 피 따길, 자기 피 따길에 백사.
야, 백창에 4기, 백창, 라스트 4기, P40.
에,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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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4기 40, 4기 P40. 4기라고, 4기라고, 라스트 4기라고
나 각이야?
아, 막판 진짜 나 안 해.
얼음아, 어디 봐.
자기 P10, 자기 P10.
나 보고 있어, 여기.
우리 인코스 보는 중.
아웃코스만 보면 돼. 인코스 보고 있어, 스나가. 스나가 인코스 보고 있어.
나 아까서 볼게.
아웃코스.
와,
미션 성공.
아하.
레드팀 승리.
나이스, 잘했어. 백자 잘 잡았다.
와, 우리 팀 좀 못하는데, 이번 판 좀 잘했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저 미친 새끼.
아, 분량이 효율성이야. 어떡해.
뭐야?
아.
형, 딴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분량이 하는구만.
못 이기겠어요, 형.
Back from the dead.